오늘 해볼 게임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입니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고요. 주인공이 버섯으로 환생해서 이 세계에서 미소녀들과 생활하는 경영 게임이라고 합니다. 설명만 들으면 뭔지 모르겠지만 광고로 5,000뽑을 준다고 하도 홍보를 해대서 궁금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세계에 환생하셨어요.
뭐 대뜸이요? 트럭에 치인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뒤진 것도 아니고 갑자기 환생을 했대.
무엇으로 환생하고 싶으신가요?
슬라임, 해골, 거미 어디서 다 이 세계에 환생한 것 같은.
미안하지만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아직 이게 남았어요.
아니 뭐야, 진짜 버섯으로 시작하잖아. 참고로 그냥 버섯일 뿐이지 뭐를 연상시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여자 버섯도 있어. 게임은 돈을 벌어서 마을을 성장시키고 여러 캐릭터를 모아가는 경영 시뮬레이션으로 진행됩니다. 돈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획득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가 직접 농경지를 터치하여 돈을 획득하거나 아니면 건물에서 자동으로 돈을 획득하게 됩니다. 벌어들인 돈으로 건물의 직원을 고용하면 건물의 방치 보상이 증가하죠. 건물은 레벨업이나 동료 캐릭터를 배치하여 보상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건물들은 스테이지 클리어에 따라 해금되는데, 스테이지는 돈을 사용하여 등반할 수 있으며 마지막 스테이지의 전투력 싸움에서 승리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동과 자동으로 돈을 벌어 직원 수를 늘리거나 새로운 건물을 짓고 캐릭터 육성과 요리, 컨텐츠 등을 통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마을을 성장시키는 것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농경지를 계속 터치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 clicker 게임처럼 생각할 수 있으나 극초반을 지나면 자동 생산되는 돈이 더 많아져 방치형 게임처럼 돌릴 수 있게 되고, 생각보다 여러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좌측에 표시된 가이드 퀘스트만 따라가도 게임을 배우고 진행하는 데엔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는 게임의 입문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며 피로도도 점점 낮아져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특징으로 볼 수 있었죠. 하지만 게임의 장르를 생각한다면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는 너무 단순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흔히 농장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떠올리면 여러가지로 나뉜 수확물과 달라지는 시세, 납품 퀘스트를 통해 돈을 버는 방식이 생각나는데, 이 게임은 농경지를 터치하면 그냥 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터치 수입보다 방치 수입이 압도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터치를 할 필요조차 없었죠. 자동이 날 넘어섰다. 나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구나. 게임을 이제 지우라는 소린가? 요리 컨텐츠에서 농작물의 사용이라도 할까 싶었는데, 요리는 그냥 손님을 불러놓으면 자기들이 알아서 요리를 판매했고, 요리 판매는 방치 수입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대부분의 게임 요소가 방치 수입과 관련된 건물 위주로 진행된다 볼 수 있는데, 건물들도 이름만 달라질 뿐 직원이 증가하거나 동료를 배치하면 그저 돈 수입이 많아진다는 똑같은 방식을 갖고 있었죠.
돈이라는 한 가지 재화를 중점으로 다루는 만큼 게임 자체는 장르 대비 난이도가 쉬워졌지만 경영 시뮬레이션 장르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전략과 경영의 재미는 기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단순한 플레이 방식이 가져온 문제는 스테이지와 컨텐츠에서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 스테이지엔 따로 전투가 마련되어 있지 않으며 그냥 돈을 사용하면 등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스테이지의 마지막까지 등반하면 단순 전투력 비교로 통과되는 관문이 기다리고 있었죠. 아니, 이 전투가 제일 어이없어. 보스전이 그냥 버튼 한번 딸깍 눌러보기야. 게임 내 컨텐츠인 탑 오르기나 대결 등도 이와 비슷했는데 각 캐릭터들이 단순 전투력 비교로 싸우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다양한 전략을 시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면 그냥 슉 지나가버리는 등반과 전투는 게임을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었지만 직접 전투에 참여하는 재미를 완전히 배제하며 게임을 더욱 단조롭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돈 버는 것에만 집중된 경영 파트와 그저 딸깍으로 끝나버리는 등반 전투 파트가 더해지며 그냥 이 게임은 돈 벌고 전투 보는 게 끝인가 생각이 들 정도의 단조로운 게임성을 보여주어 플레이어의 흥미가 빠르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모든 게 다 돈이야, 돈. 이 세상은 돈으로 돌아가는 거요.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캐릭터와 육성입니다. 캐릭터는 동료와 가족 캐릭터로 구분되어 있는데 계정 레벨에 따라 동료 캐릭터가 한 명씩 주어져서 건물에 배치하거나 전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캐릭터는 유람 컨텐츠를 통해 획득하게 되는데 유람을 돌릴 때마다 랜덤한 장소에 방문하여 캐릭터의 호감도를 쌓을 수 있으며 모든 호감도를 쌓으면 가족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지 않는 캐릭터들은 뽑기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데 뽑기에선 0.1%로 돌을 얻을 수 있고 이 돌로 원하는 동료나 가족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뽑기 이외에도 이벤트나 목표 달성, 과금 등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을 영입할 수 있죠. 동료 캐릭터는 경험치를 먹여 레벨업하고 한 개의 소장품을 달아줄 수 있습니다. 소장품도 따로 레벨업이 가능하며 세련을 통해 특정 속성 보너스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가족 캐릭터는 직접 활약을 하진 않지만 전용 스킬을 올려 전체 속성 보너스를 얻을 수 있고 가호 레벨업을 통해 특정 동료의 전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가족 캐릭터와는 랜덤 데이트가 가능한데 데이트를 할 때마다 가호 레벨업에 필요한 가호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일정 확률로 부랑아를 입양할 수 있습니다. 부랑아는 학교에 보내 수업할 수 있고 수업을 할 때마다 동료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를 제공합니다. 모든 수업을 마친 부랑아는 졸업을 한 뒤 다른 플레이어의 부랑아와 연합을 맺어 플레이어의 방치 보상을 증가시켜줍니다. 캐릭터의 경우 퀄리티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고 스토리 도중에 더빙 및 여러 일러스트도 넣어놔서 나름 괜찮지 않나 생각할 수는 있으나 AI 일러스트로 추정되기 때문에 호불호가 상당히 갈릴 수 있으며 스토리에 포함된 더빙도 금방 없어지므로 전체적인 퀄리티가 좋다고 보긴 애매했습니다.
너희가 보낸 골칫거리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 거기 앉을 거예요.
피피야, 그 네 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뭐냐? 이러니 여관이 처망했지. 육성은 모바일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의외로 흔한 방식을 사용하였는데 사방에 퍼져 있는 육성 요소들로 인해 생각보다 게임이 난잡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었고 빨간 점을 일일이 다 눌러봐야 하는 양산형 특유의 지저분한 UI도 별로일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은데.
그리고 아무리 육성을 하더라도 자동 돈 생산량 증가라는 단순한 결과물로 이어지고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 점점 많은 돈을 요구하는 육성 요소들 때문에 성장이 급격하게 더뎌짐에 따라 육성에 대한 흥미가 빠르게 감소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 무료 수업을 안 해주네? 국가에서 중학교까지는 무료로 해주는 거 아니었어? 가장 큰 문제점은 캐릭터의 획득과 과금 시스템인데 캐릭터 수집의 재미라도 볼까 싶었지만 계정 레벨업과 유람만으론 획득할 수 있는 캐릭터가 적었으며 나머지는 뽑기와 과금 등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뽑기는 0.1%의 확률로 돌을 얻는데 이 돌을 두 개 모아야 SS rare 하나를 얻을 수 있었죠. 심지어 패키지에 포함된 뽑기권만으로 뽑는 유료 캐릭터 뽑기와 특정 캐릭터가 존재했으며 과금한 금액에 따라 VIP 레벨이 상승하여 레벨마다 특정 캐릭터가 제공됐습니다. 물론 1퀘를 통해서 뽑기권 및 VIP 경험치가 제공되나 0.1%를 뚫기엔 하루 3장으론 턱없이 부족했으며 VIP 1레벨을 뚫는데 500의 경험치가 필요하지만 1퀘로 25의 경험치가 주어지기 때문에 1퀘만으로 VIP를 뚫는 것도 상당히 무리였습니다. 뽑기와 과금 캐릭터 이외에도 게임 내엔 등반 스테이지 및 자동 보상에 따라 랭킹 보상이 주어지는 과금러 특혜 시스템이 존재했으며 보석을 갈아 넣은 사람에게 보상이 주어지는 이벤트 랭킹 보상도 넣어놓는 등 과금에 따른 차이가 상당히 심해서 플레이 자체에 큰 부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5,000뽑을 주긴 줘요. 당신이 모험 4006 스테이지를 깬다면 말이죠. 저희 그 전에 서비스 종료하겠는데요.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언제는 왕의 시대에 살았고 언제는 마피아의 시대에 살았다면 이번엔 이 세계에서 살게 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 건물을 짓고 직원을 늘리고 동료를 배치하여 더 많은 돈을 번다는 간단한 목표를 갖고 있으며 자동 수익이 많아 방치 위주로 플레이하고 다소 퍼져있는 게임 내 기능들도 가이드 퀘스트를 따라 쉽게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의외로 플레이 시간이 짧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었으며 다양한 종족으로 구성된 이 세계 동료들도 모아간다는 수집형의 재미도 약간은 담아냈습니다.
언제든 나를 찾아와. 물론
하지만 일반적인 경영 시뮬레이션과 달리 모든 건물들이 돈 자동 생산이라는 똑같은 기능을 갖고 있었고 건물과 동료 육성의 필요성, 여러 컨텐츠를 즐겨야 하는 이유도 결국엔 돈 자동 생산량을 늘리기 위함이라는 너무 단순한 목표로 인해 운영과 육성의 재미가 빠르게 감소하였으며 그 과정에서 똑같이 반복되는 육성과 터치만으로 진행되는 컨텐츠들은 게임의 전체적인 재미를 떨어뜨렸습니다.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은데.
또한 캐릭터 및 이벤트 일러스트들이 AI 일러스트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퀄리티와는 별개로 거부감이 들 수 있었으며 0.1%라는 낮은 뽑기 확률과 유료 뽑기로만 얻는 캐릭터들, 과금러에게만 주어지는 VIP 캐릭터와 과금액에 따라 얻어지는 랭킹 보상 등은 과금에 대한 부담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수박송이는 이분을 잡아보지 말아주세요.
그러므로 크게 머리 굴릴 필요 없이 그냥 돈 버는 경영 게임을 찾는 분이나 서브 게임으로 대충 돌릴 게임을 찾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분명 게임 광고만 봤을 땐 농장을 운영하며 요리도 만들고 미소녀들과 교류하는 판타지 힐링 라이프를 즐길 것으로 예상했지만 농장과 요리의 비중은 온데간데 없이 그저 버튼만 딸깍딸깍 누르며 언제 돈이 벌릴까 기다리는 게 게임의 전부였던 모바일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양산형 게임인데 이게 왜 최신 게임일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유연한 사고를 거친다면 최신 AI 일러스트를 사용했으므로 어쩌면 최신 게임이 맞을 수도 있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였습니다. 뭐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라는 제목을 붙였지만 결국에는 양산형 딸깍 라이프다. 내가 들어서 하는 건 계속 딸깍질밖에 없고 알고 보면 동료들도 다 딸깍 AI 딸깍으로 만들었잖아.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게임 그냥 적당히 즐기다 다른 게임으로 가시는 게 현명합니다. 본인이 재밌으면 어쩔 수 없고. <laughs>